자, SG글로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도 추세를 보면 그래서 가격 조정 이후에 기간 조정에서 이제 하락 박스가 진행 중인 모습이네요. 다만 최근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추세를 돌파하려는 흐름을 보이고 있고, 단기적인 추세는 돌파가 나오면서 상승 의지를 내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단 매물 구간을 잡아주는 흐름이 나오고 있지만 몸통으로 확실하게 잡아주지 못하였기에 어, 대략 한 천오백칠십 원 가격 구간은 저항받을 수 있는 가격으로 체크하고 일부 물량 줄이는 가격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동시에 돌파 기대감이 어, 나올 수 있는 영역인데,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추세는 돌파가 나오더라도 어, 갇혀있다 보니까 어, 추세 상단부 대략 한 천칠백 원 정도 가격 구간에서도 어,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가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현재 최근 거래량 동반된 파동 이후에 어, 변곡에 실패하면서 조정이 나오는 상황인데, 어, 금일 단기적인 매물을 잡아주는 흐름이 나오는 만큼 한 천삼백사십 원 가격 구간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이탈 전까지 현재가부터 분할 매수 영역으로 어, 체크하시면서 평단을 손절가와 가깝게 어, 맞춘다는 관점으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어, 가격 구간에서 물량 줄이며 수익 챙겨가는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에이프릴 바이오는 어, 중요 가격이 명확하네요. 한 만 삼천백 원, 이백 원 구간, 그리고 만 사천사백 원, 오백 원 정도로 보이고, 어, 현재 주가가 돌파 영역에 위치한 상황입니다. 자, 금일 돌파가 나오지 않고 이 가격 구간을 잡아주지 않으면 박스 흐름이 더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하단값에서 매수 영역을 잡아가는 것이 좋겠고, 잡아준다면, 어, 종가 베팅으로도 접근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격이 너무 뜨게 되면서 마감을 하면은, 어, 리스크가 따르기 때문에, 어, 현재 돌파 기대감으로 소액 정도 접근하고 리스크 생각해서, 어, 이분할 생각하면서 시나리오 잡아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잡아준다면 위로 열려있는 만큼 어, 매도 구간은 한 만 육천오백 원 정도 구간에서 일 차 한 만 팔천 원 위로 이 차 분할 매도 진행하시면 될 것으로 보이니까 어, 수익 챙기면서 종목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손절 라인은 박스 하단값 만 삼천백 원, 이백 원 구간으로 보시면 되는데, 이탈 시에는 기간 수렴이 더 길어질 수 있고 이 가격은 다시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종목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항상 평단은 손절가와 가깝게 맞추는 습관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실리콘투는 예전에 이쯤에서 분석 영상 올려드렸는데 상승폭을 크게 이끌어내면서 거래량 터졌던 상장 당시 매물을 터치하였고 어, 산이 높았던 만큼 가격 조정이 강하게 나온 모습입니다. 자, 일단 바닥권에서 거래량 동반된 기준봉이 세워지면서 어, 바닥을 잡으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그 파동에 대한 조정이 나오면서 어, 브레이크를 잡아주며 변곡의 흐름이 나오는 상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손절 라인은 이천백사십 원 가격 구간으로 보이고, 관심 가질 수 있는 영역인 만큼 어, 현재가부터 손절가 이탈 전까지 분할 매수 영역으로 어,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만 이탈 시에는 기준봉 캔들의 시가 구간까지 열어둬야 하기에 애초에 진입 시나리오를 열어두고 볼 게 아니라면은 음, 짧은 손절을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서 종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국영지앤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의 추세는 자, 오랜 기간 하방 수렴을 이어오다가 금일 파동으로 추세 돌파가 나온 모습이네요. 자, 거래량 동반되면서 장기 이평선을 터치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내려가던 추세가 전환된 만큼 관심 가질 영역으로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단기 이격 리스크가 따르기 때문에 매수 타점을 보수적으로 보셔야 하고 어, 조정 나오는 상황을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월봉상 흐름 보면 지금 이게 하나의 파동인데 추세를 보면 고점을 높이고 이 저점을 높이는 우상향의 박스 흐름을 보이고 있고, 어, 현재 박스 하단부에 위치한 만큼 큰 그림상에선 저점이다 라고 볼 수 있으니 이 점까지도 같이 참고하시면서, 어, 나오는 흐름 보고 다시 영상 업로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티세미콘은, 어, 현재 돌파 영역에 위치한 모습입니다. 자, 이 영역을 몸통으로 잡아주냐 잡아주지 못하냐가 관건으로 보이고, 어, 아직까지는 잡아주지 못하였기에, 어, 돌파 기대감으로만 보셔야 하겠습니다. 자, 종가상 이격이, 어, 너무 뜨지 않은 상황으로 잡아주며 마감한다면, 어, 추가적인 상승폭을 키울 가능성이 커지고 잡아주지 못하면 기간 수렴이 나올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지금 매수 영역으로 체크해도 되지만, 어, 좀 더 기회비용을 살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명확하게 흐름을 캐치 이후 눌러주는 영역에서 타점 보시면, 어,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장점이 있으니까 각자 성향에 따라서, 어, 매매 시나리오 잡아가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손절 라인이 짧게 천오백육십 원 정도 구간으로 보시면서 현재 돌파 기대감 일 분할, 손절 라인 이탈 전에 이 분할 해서 평단을 손절가랑, 어, 가깝게 맞추면서, 어, 종목 대응 시나리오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올인베스트먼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계속 하방을 그리다가, 어, 이제 바닥을 잡으려는 움직임이네요. 자, 일단 거래량 터진 금일 캔들을 중심으로 한, 어, 기준봉 매매 관점으로 접근하셔야 하는데, 어, 상승폭을 크게 가지고 간 상황인 만큼, 어, 지금 접근하기에는 리스크가 많이 따르겠죠. 자, 그래서 우선 기술적 타점은 대략 이천삼백 원 구간에서 일 차 타점을 보는 게 좋아 보이기에 추후 눌러주는 영역이 올 때까지 관망하시면서, 어, 종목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만약에 상한가로 마감을 한다면, 어, 이어지는 시장에서 갭들 확률이 당연히 높아지는데 바로 위에 매물 구간이 있기 때문에 이 영역에서 밀릴 가능성이 따르고 일부 매도의 시선을 가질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중요한 점은, 어, 현재 나오는 파동에 대한 조정의 흐름을 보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정도 부분만 참고하시고 나오는 상황에 따라서, 어, 다시 영상 업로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